잼잼 잼잼. 메리 크리스마스 미니.
신찬. 엉덩이 춤, 엉덩이 춤, 엉덩이 춤.
어? 없는데? 똑같. 이찬이.
첫 크리스마스네.
메리 크리스마스 미니.
이찬이, 여기 어디야? 응. 잘 먹었어?
이찬이 220이나 먹었어?
어. 괜찮아. 엄마 봐봐, 엄마.
우와.
몽골 사람이야?
이찬이. <laughs> 캠핑 왔어요? 눈 좀 떠보세요. 더워?
나?
고기 먹고 싶어?
저게 왜 절로 가냐?
이찬이 캠핑 즐기고 있어?
요거 딱 먹고, 요거 딱 먹고 김치 수제비 딱 먹자.
와.
응. 잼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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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잼.
열 구독자다, 열일곱.
이찬이 오션뷰 카페 왔어?
엄마가 영상을 안 줘.
<laughs>
신찬, 눈썹이 왜 이렇게 내려가 있어? 이찬이,
바닥바닥 바닥바닥바닥. 신이찬 신이찬.
이찬이,
라라라 짠 라라라 짜짜
이찬이, 차차?
라라라 짜짜 라라. 배고파? 이찬이 배고파요? 엄마 분유 지금 섞고 있어. 이찬이 맘마 줄게. 음. 옳지, 옳지.
옳지. 오이. 오이. 오이야, 오이. 냠냠냠. 어때? 오이 한 번 더 줄까? 오이. 오이. 네. 찬이 당근 먹자. 당근 처음이네. 아. 아. 먹었어? 당근. 주황색 당근. 단호박 줄게. 아. 새로운 거다. 어때? 맛있어? 달지? 한 번 더 줘? 단호박 한 번 더 줄게. 아, 모구 맛있나 보다, 그치? 아이고, 맛있어. 맛있어. <laughs> 맛있어? 찬이 엄마 사과 줄게. 사과. 사과. 찬이 엄마 사과 줄게. 아. <laughs> 표정이 왜 그래? 이거 맛있는데? 맛있지? 사과 맛있지? 아. 안 먹어? 아. 아이고, 달아. 줄게, 줄게. 옳지. <laughs> 맛있어? 죽으로 먹으니까 맛있어? 아. 치. 소고기, 사과, 당근, 청경채. 구. 하나 더 줘? 없는데? 다 먹었어. 없어. 응? <laughs> 없어, 있잖아, 없어. 또 줘? 없어. 응? 없는데, 어떡하지? <laughs> 찬이 자꾸 먹어. 어? 그거 통째로 먹으면 안 되지. 다시. 그치. 그치.
먹지 말고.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오, 보인다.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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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어, 소리도 제법 나.
치카 치카 치카. 나가 잠든 또용. 분유 먹다 잠들었대요. 희찬아, 신희찬, 희찬이 안녕? 엄마 설거지 할게. 멍멍이, 멍멍, 멍멍, 멍멍. 희찬이 비행기 탔어요. 우와, 희찬이 비행기 탔어요. 어. 운전해주세요. 오지, 오지. 오. 아, 희찬이 앉았어? 응? <laughs> 발로 누르고 손으로 만지고 엄청 잘 노네. 희찬이 한 장 넘겨줘. 옳지. 개구쟁이 우리 아가 엄마랑 뽀뽀. 개구쟁이 우리 엄마 엄마랑 뽀뽀. 한 장 넘겨줘. 옳지. 옳지. 귀찮아. 앉아서 봐야지, 책을. 왜 서서 봐? 어? 옳지. 앉아야지. 앉아서 봐.
땡겨봐. 찬이 재밌어? <laughs> 어이구. 그것도 막 잡아 당겨? 에이.
점프! 재밌어? 아쿠, 오쿠, 옳지. 재밌어요? 우와, 빙글빙글 돌기도 하네. 점프, 점프, 점프.